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육일 일용할양식. 말씀 에스겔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요절 십일 절. 제목 악인이 돌이켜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내 민족에게 말하여 이르라. 가령 내가 칼을 한 땅에 임하게 한다 하자 그 땅 백성이 자기들 가운데에 하나를 택하여 파수꾼을 삼은 그 사람이 그 땅에 칼이 임함을 보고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그들이 나팔 소리를 듣고도 정신 차리지 아니하므로 그 임하는 칼에 제거함을 당하면 그 피가 자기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그가 경고를 받았던들 자기 생명을 보존하였을 것이나 나팔 소리를 듣고도 경고를 받지 아니하였으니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러나 칼이 임함을 파수꾼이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하지 아니하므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임하는 칼에 제거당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제거되려니와 그 죄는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삼음이 이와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이르기를 악인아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네가 그 악인에게 말로 경고하여 그의 길에서 떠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피를 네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너는 악인에게 경고하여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라고 하되 그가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그런즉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말하여 이르되 우리의 허물과 죄가 이미 우리에게 있어 우리로 그 가운데에서 쇠퇴하게 하니 어찌 능히 살리요 하거니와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인자야 너는 내 민족에게 이르기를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공의가 구원하지 못할 것이요 악인이 돌이켜 그 악에서 떠나는 날에는 그 악이 그를 엎드러뜨리지 못할 것인즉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의로 말미암아 살지 못하리라. 가령 내가 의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살리라 하였다 하자 그가 그 공의를 스스로 믿고 죄악을 행하면 그 모든 의로운 행위가 하나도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그 지은 죄악으로 말미암아 곧 그 안에서 죽으리라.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그가 돌이켜 자기의 죄에서 떠나서 정의와 공의로 행하여 저당물을 도로 주며 강탈한 물건을 돌려보내고 생명의 율례를 지켜 행하여 죄악을 범하지 아니하면 그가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지라. 그가 본래 범한 모든 죄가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반드시 살리라. 이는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음이라 하라.
그래도 내 민족은 말하기를 주의 길이 바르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그러나 실상은 그들의 길이 바르지 아니하니라. 만일 의인이 돌이켜 그 공의에서 떠나 죄악을 범하면 그가 그 가운데에서 죽을 것이고, 만일 악인이 돌이켜 그 악에서 떠나 정의와 공의대로 행하면 그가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나 너희가 이르기를 주의 길이 바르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나는 너희가 각기 행한 대로 심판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현재 이스라엘의 파수꾼, 즉 지켜보는 자로 삼으십니다. 파수꾼이 외칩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이스라엘은 현재 악한 길에 있어 죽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현재만 보겠다고 하십니다. 야, 지금 잘하면 전에 못한 것 다 없는 거야. 하나님은 어떻게든 구원을 주고 싶어 하십니다. 과거가 엉망일지라도 지금 잘하면 전에 한 것은 없는 걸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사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길이 바르지 않다 반론합니다. 전에 잘한 게 있으면 따따블로 쳐주셔야지. 전에 잘한 것도 지금 잘못하면 다 없던 걸로 하신다고요? 전에 열 개 잘했는데 이번에 한 개 잘못했으면 여전히 아홉 개 잘한 것 아닌가요? 계산법이 잘못되었습니다. 따진 것입니다. 현재로만 평가하는 것은 과거에 잘한 것을 너무 무시하는 것으로 바르지 않다 합니다. 자신들이 뭔가 잘한 것이 있다고 오해한 것입니다. 그러나 실상을 정확하게 말하면 이스라엘은 잘한 게 없었습니다. 각 사람이 행한 대로 평가하시는 하나님의 기준에는 한참 미치지 못합니다. 하나님 앞에 그들은 본질도 악인이요, 실상도 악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이 살기를 기뻐하십니다. 우리도 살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대속물로 주셨습니다. 적용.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의롭다고 생각하십니까? 한마디. 본질도 죄인, 실상도 죄인,